가장 수요자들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고덕 아르테온은 총 사천육십육 세대 대단지입니다. 일반 분양 물량도 천사백 세대 이르기 때문에 강남 사구에 진입하려는 그 강동, 송파구를 비롯한 서울 광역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
그 단지 내에는 대, 대단지라서 가질 수 있는 장점들이 많이 있는 편인가요?
대표적으로 단지 내 초대형 집중형 커뮤니티가 있는데요. 어, 고덕지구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학부모님들이 대단히 선호하시는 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기 때문에 구립 어린이집, 단지 내 초등학교, 병설 유치원을 원스톱으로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.
서울 주요 도심 접근성에는 어떤 편인가요?
지하철 오 호선이 단지 바로 앞에 있고 현재는 출구가 두 개가 있고 두 개가 추가 신설 예정입니다. 즉 총 네 개의 지하철 출구가 있는 단지이고 또한 지하철 구 호선 연장 시에는 강남 접근성이 더욱 향상될 예정입니다.